사람은 태어나면은 모든 사람은 예외 없이 다 죽습니다. 죽지 않는 사람은 한 사람도 없어요. 모든 사람은 다 죽습니다. 어떤 사람은 태어나 보지도 못하고 어머니 뱃속에서 죽는 사람도 있고, 또 조금 자라다가 어린 나이에 한창 예쁘게 자라야 할 것인데 그 나이에 죽는 사람도 있고, 어떤 사람들은 젊은 청년의 나이에 죽는 사람도 있고, 조금 세월이 가서 한 50살, 60살 되어서 죽는 사람도 있고, 또 오래동안 오래동안 살아가지고 한 100세까지 살다가 죽는 사람도 있어요. 그러나 분명한 것은 모든 태어난 사람은 반드시 언젠가는 죽는다는 사실입니다. 죽는다는 사실. 이거는 누구도 부인하지 못합니다. 그런데 누구도 죽음을 부인하지 못하지만, 그런데 중요한 것이 있어요. 죽음 후에가 어떨 것인가? 죽음 후에의 일에는 사람들이 다 생각이 달라요. 말이 다릅니다. 어떤 사람은 사람은 살아있는 동안이 모든 것이다. 죽음 후에는 모든 것이 다 끝난 것이다. 죽음 후에는 생각할 것도 없고 그것은 아무것도 없다. 세상에 사는 동안에 그것만이 모든 것이다. 그렇게 그것을 믿고 세상에 사는 동안에 행복하고 즐기면서 세상에서 부귀영화 누리고자 하는 그런 사람도 많이 있어요. 죽음 후에는 일에는 도무지 관심이 없어요. 그리고 죽음 후에는 모든 것이 아무것도 없다. 부인하는 거죠. 그러나 또 한편 어떤 사람은 이런 사람도 있어요. 아니야. 죽음 후에는 무엇인가 분명히 또 다른 세상이 있을 거야. 확실하진 않지만 무엇인가 분명히 있을 것이다. 왜 확실하지 아니하느냐? 죽어보지 않았기 때문에.
않아요.
죽어보고 말한 사람이 없잖아요.
이렇게
그렇기 때문에 분명한 것은 무엇인가 있을 것은 있지만은, 그러나 확실하진 않지만 있을 것이다. 아마도 좋은 세상도 있을 것이고 또 아니면 나쁜 세상도 있을 것이다. 막연하지만은 그런 고백을 하는 사람들도 적지 않습니다. 또 이런 사람도 있어요. 아니다. 죽음 후에는 반드시 세상이 두 가지의 세상으로 갈라지는데, 한 가지는 천국인데 천국은 예수님을 믿으면 가는 세상이다.
고지로 두 마리도 마거리 네,
천국은 영원한 생명을 누리는 곳이다. 영원한 행복이 있는 곳이다. 그러나 예수님을 믿지 아니하면은 천국을 가지 못하고 영원한 불행, 영원한 사망, 영원한 불구덩이에서 영원한 고통을 당하게 된다.
저 이게 물이 뭐야?
예수님을 믿으면 분명히 죽음 후에 또 다른 세상이 있고 천국이 있다.
미안.
그거를 믿는 사람도 있어요.
뭐야?
그걸 믿는 사람들은 예수님을 믿는 사람들이에요. 이게 세 가지로 달라지는 거예요. 여러분, 오늘은 이 땅의 모든 세계의 교회가 부활 주일로 지키는 그런 주일입니다.
아, 자네. 내가
오늘 말씀을 보면 나사로라고 하는 사람이 나오는데 이 나사로라고 하는 사람은 누이가 둘이 있었어요. 마르다와 마리아, 그리고 이 동생 나사로가 있었는데 세 사람이 있었는데 부모가 없어요. 보니까 고아로 살았던 것 같아요. 근데 이 사람들은 어떤 사람이냐? 아주 예수님을 잘 섬겼던 사람이에요. 얼마나 예수님을 잘 섬겼는가? 예수님의 그 장례를 위하여서 300데나리온이나 되는 그 비싼 향유를 예수님의 장사를 위하여서 예수님을 섬기는 일에 아끼지 아니하고 썼던 사람들이에요. 마리아가 300데나리온 얼마나 비싼 것이냐. 300데나리온이라고 하는 이 가치는 노동자가 300일 동안을 열심으로 일을 해서 받을 수 있는 품삯이 바로 300데나리온이에요. 오늘로 우리가 계산해 보면 하루에 10만 원씩이다 계산하면 얼마입니까? 300데나리온이니까 3천만 원이나 되는 엄청난 값비싼 이 향유를 예수님의 발에 붓고, 그리고 예수님의 발에 부은 그 향유를 마리아의 머리털을 가지고 닦아주었던 그런 사람이에요. 그런데 안타깝게도 그의 동생 나사로가 병을 앓다가 죽어버린 거예요.
네.
병을 앓다. 그래서 병을 앓고 있으니까 마르다와 마리아가 사람을 보내서 예수님에게 도움을 요청했어요.
네.
어떻게 도움을 요청했는가? 주님, 동생 나사로가 지금 죽어가고 있습니다. 오셔서 이 병을 고쳐주시고 나사로를 죽어가는 가운데서 좀 살려주세요. 이렇게 사람을 보내서 예수님에게 도움을 요청했는데 예수는 분명히 도움을 요청하는 이 마르다와 마리아의 요청을 들으시면서도 불구하고 쉽사리 속히 가지 않으시는 거예요. 네?
그 요청을 하던 사람의 말을 듣고 예수님께서 무슨 말씀을 하셨는가? 오늘 우리가 읽지는 않았지만 4절을 말씀 보면 그 바로 옆에 있으니까 예수님께서 이런 말씀하셨어요. 이 병은 죽을 병이 아니라 하나님의 영광을 위함이요 하나님의 아들이 이로 말미암아 영광을 받게 하려 함이라. 죽을 병이 아니라는 거예요. 지금 죽어가고 있어요. 죽어가고 있기 때문에 빨리 예수님 오셔서 나사로를 살려주세요. 이렇게 요청했는데 죽을 병이 아니라는 거예요. 그리고 뿐만이 아니고 이것은 하나님의 아들 예수님이 자신이 이 일로 말미암아서 나사로의 일로 말미암아 영광을 받도록 하시기 위해서 벌어진 일이라고 예수님이 그렇게 말씀하시는 거예요. 그러면서 병들어 죽어가는 나사로를 속히 고쳐주시기 위해서 오시질 않고 이틀을 더 유하시는 거예요. 죽어가고 있던 나사로의 이야기를 듣고 속히 오지 아니하시고 이틀을 더 유하시는 거예요. 그런 후에 예수님이 제자들에게 말씀하시기를 유대로 다시 가자. 그랬을 때 이미 나사로는 앓다가 죽었어요. 죽어버렸어. 완전히 나사로가 죽은 후에야 예수님이 그제서 나사로를 향해서 이제 오시는 거예요. 그러면서 하신 말씀, 오시면서 하신 말씀, 그 전에 하신 말씀도 있는데 그 말씀은 빼고 11절에 보니까 이 말씀을 하신 후에 또 이르시되 우리 친구 나사로가 잠들었도다. 그러나 내가 깨우러 가노라. 할렐루야. 죽은 게 아니에요. 잠들었다는 거예요. 그래서 예수님 믿는 믿음으로 살다가 예수 안에서 죽은 모든 사람은 죽어도 그것이 영원한 죽음이 아니에요. 잠자는 거다. 잠자는. 왜 잠자는? 예수님이 다시 오실 때에 부활을 하기 때문에 잠잔다. 응? 깨우러 가노라 했어요. 죽은 나사로 살리시겠다 이 말씀이잖아요. 그 다음에 예수님이 왜 이렇게 늦장 부리시고 이틀이나 더 있다가 가셨는가? 완전히 죽은 후에 가시고 그리고 나사로의 부활을 통하여서 나사로가 다시 사는 사건을 통해서 예수님이 영광을 받으시기 위해서 그렇게 하신다고 분명히 4절에서 말씀하셨거든요. 자, 15절 말씀입니다. 내가 거기에 있지 아니한 것을 너희를 위하여 기뻐하느니 이는 너희로 믿게 하려 함이라. 그러나 그에게로 가자. 무슨 얘기냐? 완전히 나사로가 죽은 후에 나흘, 사흘이나 되어서 썩은 후에 갔을 때에, 그랬을 때 다시 살리면은 모든 사람이 보고 분명히 죽었던 나사로가 다시 살아났다는 것을 믿을 수 있기 때문에 완전히 죽은 후에 그리고 나서 예수님이 가셔서 죽은 나사로를 살리셨다는 거예요.
자, 그래서 오늘 말씀은 17절에 보니까 예수께서 와서 보시니 나사로가 무덤에 있은지 이미 나흘이라. 죽은 지 이미 나흘이나 지난 거예요. 예수님 그때 오신 거예요. 그리고 나사로를 향해서 이제 가시는 거예요. 지금 누가 마중을 나왔는가 하면 마르다라고 하는 이 누이가, 나사로의 누이가 마중을 나왔어요. 그러면서 안타까워서, 늦게 오신 예수님을 향해서 안타까워서 조금 불만족스러운 그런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21절 보니까 마르다가 예수께 여짜오되 주께서 여기 계셨더라면 내 오라버니가 죽지 아니하였겠나이다. 왜 이제 오십니까? 예수님 빨리 오셔서 살려주셨을 텐데 빨리 오지 아니하셨기 때문에 이미 나사로가 죽지 않았느냐. 네? 오라버니가 죽었겠죠. 그러나 그럼에도 불구하고 한 가지의 소망은 있어요. 그러나 나는 이제라도 주께서 무엇이든지 하나님께 구하시는 것을 하나님이 주실 줄을 아나이다. 할렐루야. 예수님께서 하나님께 구하시는 모든 것을 하나님이 주실 줄을 믿는다는 거예요. 그 무슨 얘기입니까? 그러나 예수님이 죽은 나사로 살리시면 살게 되는 줄로 믿겠다는 거예요. 그걸 기대하고 있는 거잖아요. 우리가 이런 믿음이 있어야 되는 걸 여러분 믿으시기 바랍니다. 늘 소망이 어디에 있어야 되냐? 예수님께 있어야 돼요. 세상이 소망이 아니고 예수님이 소망이 돼요. 세상은 힘들고 어렵습니다. 세상은 고통이 많아요. 세상은 문제 해결하지 못한 게 너무 많아요. 문제 속에 우리가 살아가는 거예요. 건강의 문제, 경제의 문제, 인간관계의 다툼 속의 문제, 세상의 온갖 문제 속에 얼마나 많습니까? 말할 수 없는 문제가 있어요. 그러나 세상은 소망이 없어요. 그러나 오직 세상이 그렇게 힘들고 어렵고 문제가 많아도 그러나 예수님 안에서는 모든 것이 해결되는 것 여러분 믿으시고 예수에게 소망 두시고 살아갈 수 있는 우리가 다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할렐루야. 예수가 소망. 지금 여기 마르다가 예수님이 소망인 걸 고백하는 거예요. 그랬더니 23절에서 예수님께서 대답하시기를 네 오라비가 다시 살아나리라. 할렐루야. 살려주겠다는 거예요. 살려주겠다. 마르다가 이르되 마지막 날 부활 때는 다시 살아날 줄을 내가 아나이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나는 부활이요 생명이니 나를 믿는 자는 죽어도 살겠고 무릇 살아서 나를 믿는 자는 영원히 죽지 아니하리니 이것을 네가 믿느냐. 할렐루야. 예수님이 부활이에요. 예수님 십자가 지시고 죽으신 후에 부활하셨잖아요.
예수님이 부활을 증거하셨어요. 그리고 많은 사람들이 예수님께서 살려주심으로 인해서 부활이 있음을 다시 증거를 해주셨어요. 성경에 보면 예수의 이름으로 하나님의 능력으로 다시 죽었다가 다시 살아난 사람이 너무나도 많이 있어요. 엘리야도 죽은 사람을 살렸죠. 엘리사도 죽은 사람을 살렸죠. 예수님도 살리셨죠. 예수님 나인성 과부의 아들도 죽은 청년이었는데 장례 행렬을 멈추게 하시고 관을 열으라고 관에 누워서 이제 무덤을 향해서 가는 그 청년을 일어나라고. 청년아 일어나라. 그러니까 청년이 죽었던데 썼는데 일어나는 거예요. 오늘 여기 죽은 나사로 썩어서 냄새나는데 나흘이나 지냈음에도 불구하고 예수님께서 이 죽은 나사로를 살리시는 놀라운 기적이 일어난 거죠. 자, 그 다음에 보세요. 무덤을 갔습니다. 34절에 보니까 그를 어디에 두었느냐? 무덤에 넣었었죠. 그런데 예수님께서 무덤 앞에 오셔가지고 눈물을 흘리셨다 그랬어요. 왜 눈물을 흘리셨는가? 이들이 부모님도 계시지 아니하는데 예수님을 열심히 섬겼거든요. 예수님도 이 나사로의 죽음을 안타까워서 비통히 여기셨다 그랬어요. 불쌍히 여기셨다는 거. 33절에 보니까 예수께서 그가 우는 것과 또 함께 온 유대인들이 우는 것을 보시고 심령의 비통히 여기시고 불쌍히 여기셔서, 네? 이웃 사람들도 비통히 여기고 울었다는 거예요. 왜? 고생하다가 착한 사람들인데, 예수님을 잘 믿었던 사람들인데 섬겼던 사람들이 죽었기 때문에, 병들다가 죽었기 때문에. 그러면서 36절 보세요. 예수님께서도 비통히 여기시고 불쌍히 여기시며 눈물을 흘리셨는데 이에 유대인들이 말하되 보라 그를 얼마나 사랑하셨는가. 예수님이 이 나사로를 얼마나 사랑하셨으면 이 나사로의 죽음을 비통히 여기시며 눈물을 흘리시겠는가 이 말이죠. 여러분, 우리 예수님은 사랑이 많으세요. 냉랭하지만 않으신 거예요. 그리고 예수님은 또 어떤 분이시냐? 예수님을 사랑하고 예수님을 진실로 지극히 정성을 다해서 섬겼던 사람은 특별히 더 사랑하시는 거예요. 할렐루야. 그래서 지금 나사로도 죽었는데 다시 살려주잖아요. 예수님 눈물을 흘리셨어요.
예수님을 잘 섬기는 그 믿음 헛된 게 아니에요. 그래서 잠언 8장 17절도 나를 사랑하는 자들이 나의 사랑을 이루며 그랬어요. 많은 믿음의 사람들의 간증을 들어보세요. 어떤 사람이 은혜를 받고 복을 받고 하나님께 기적을 체험하는가 하면 예수님을 잘 섬겼던 사람들이 다 하나님의 기적을 체험하였고 은혜를 받고 복을 받은 거예요. 그러니까 놀라운 일이 벌어지는 거예요. 오늘 여기 나사로도 보세요. 죽었는데 예수님 찾아오셔서 다시 살려주시잖아요. 이런 기적이 어디에서 나오겠어요? 오직 예수님에게서만 이런 기적이 나오는 거예요. 자, 그래서 무덤 앞으로 갔습니다. 돌을 옮겨놓으라. 무덤문은 닫혀 있어요. 돌무덤 돌문입니다. 무거운데 열어놓으라. 그랬을 때 마르다가 예수님께 여쭈기를, 주여, 죽은 지가 나흘이나 되었으면 벌써 냄새가 나나이다. 썩고 있었다. 썩고 있었는데 예수님은 썩은 것도 상관이 없어요. 아무런 흔적도 없는 것도 예수님에게는 상관이 없어요. 예수님은 그런 시체도 살리면 사는 은혜가 있는 걸 여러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예수님이 마르다에게 말씀하셨잖아요. 40절이죠. 내 말이 네가 믿으면 하나님의 영광을 보리라 하지 아니하였느냐. 너가 내가 나사로를 살릴 것을 믿으면 그러면 하나님의 영광을 보게 될 것이라고 말하지 아니하였느냐. 무슨 얘기예요? 너가 믿으면 나사로가 다시 살아날 것이다. 믿으면 살아날 것이라. 여러분, 우린 예수님을 믿으면 믿음을 통하여서 하나님의 영광을 보게 되는 걸 여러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할렐루야. 믿으면, 예수님을 믿으면 하나님의 영광을 보는 거예요. 놀라운 기적을 보는 거예요. 여러분. 믿는 자에게 기적이 일어나는 거예요. 할렐루야. 그러나 믿지 아니했음에도 불구하고 간혹 가다가 혹가는 기적을 베풀어 주시는 경우도 있어요. 왜? 믿게 하려고. 미리 맛을 보여줘서 하나님의 기적을 보여주심으로 말미암아서 잘 믿도록 하시려고 하나님은 미리 기적을 믿음이 없음에도 불구하고 베풀어 주신 경우가 적지가 않아요. 믿으시기 바랍니다. 왜? 그게 잘 믿게 되니까. 아, 내가 믿음이 없었는데, 안 믿었는데 하나님이 기적을 행하셨구나. 아, 놀랍구나. 이제 잘 믿어야 되겠구나. 이렇게 되는 거예요. 그런 은혜도 귀한 것이죠. 왜? 잘 믿게 되니까. 결론적으로는 잘 믿게 되니까.
자, 41절입니다. 돌을 옮겨 놓으니 예수께서 눈을 들어 우러러 보시고 이르시되, 하나님 아버지 계신 하늘을 향해서 눈을 우러러 보시고 말씀하시되, 아버지여, 내 말을 들으신 것을 감사하나이다. 항상 내 말을 들으시는 줄을 내가 알았나이다. 그러나 이 말씀 하옵는 것은 둘러선 무리를 위함이니 곧 아버지께서 나를 보내신 것을 그들로 믿게 하려 함이니이다. 할렐루야. 무슨 뜻입니까? 하나님 아버지께서 예수를 이 땅에 보내셨는데 세상을 구원하시기 위해서 보내셨다는 것을 보고 있는 모든 사람으로 하여금 믿도록 하기 위해서 지금 나사로를 죽음에서 일어나게 하고 썩은 나사로를 살리시는 것을 지금 말씀하는 거예요. 이유를 말씀하는 거죠. 그러면서 예수님께서 큰 소리로 나사로를 부르시는 거예요. 나사로야 나오라. 할렐루야. 부르시니 죽은 나사로가 수족을 베로 동인 채 나왔다는 거예요. 묶은 채로 나왔다는 거예요. 일어났다는 거예요. 그러자 예수님께서 풀어놓아 다니게 하라. 할렐루야. 묶었으니까 풀어놓아 다니게 하라. 유대인들도 죽으면 장사 지낼 때 수의를 입혀가지고 묶어놓는 것 같아요. 우리나라도 그러잖아요. 꽁꽁 묶더라고요. 저는 예전에 그 시골에서 우리 부모님들 돌아가실 때 그 염하는 걸 여러 번 봤어요. 근데 너무 세게 묶더라고요. 너무 사정없이. 예? 물론 시체니까 감각이 없죠. 죽었으니까. 그 죽어 계신 그 시체를 얼마나 그 배줄로 해가지고 꽁꽁 묶는지 사정없이 묶어버리더라고요. 아, 좀 너무 심하다. 한두 군데를 묶는 게 제가 기억하기에 7군데를 묶는 것 같아요. 그래가지고 관에 넣어서 이제, 예? 못질을 해가지고 가잖아요. 우리 동네는 특별히 지금도 아마 그럴 거예요. 관을 그대로 놓지 않아요. 관을 가져가가지고 관에 있는 시체를 꺼내고 관은 태워버리고 그리고 베로 싼 그 시체만을 땅에다가 이제 묻더라고요. 어느 동네마다 그 장례의 습관이 다르더라고요. 관재 묻는 동네도 있어, 관재. 사랑하는 여러분, 사람은 다 죽습니다. 그러나 죽음으로써 모든 것이 끝나는 것이야. 예수님을 믿으면 예수 안에서 죽은 자들은 예수님이 다시 오실 때에 부활의 영광을 얻게 되는 것을 여러분 믿으시기 바랍니다. 부활의 영광을 얻는 거예요, 여러분. 그래서 나사로의 다시 살아나는 것은 무엇이냐?
믿는 자가, 예수님을 믿는 자가 믿음 안에서 죽었으면은 다시 예수님이 오실 때에 부활한다고 하는 증거를 예수님께서 보여주신 것이에요. 예수님도 이 땅에 오셔서 십자가 지시고 고난당하시고 죽으신 후에 부활하셨잖아요. 예수님의 부활도 예수 안에서 죽은 자들이 다시 살아난다고 하는 것을 우리에게 증거로 제시하고 있다는 사실입니다. 할렐루야. 믿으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죽음으로서 끝나는 것이 아니에요. 예수님을 믿으면, 예수님 믿는 믿음 안에서 죽은 모든 사람은 언제 부활하느냐? 예수님이 다시 오시는 그날에 우리는 다시 부활의 영광을 얻게 된다는 사실이에요. 그럼 예수님은 언제 오시느냐? 마지막 종말의 때에 오십니다. 세상의 마지막 날에 예수님이 다시 오십니다. 세상에 지금 얼마나 살기가 좋습니까? 예? 너무 전쟁 나가지고 힘든 데도 있지만 우리나라는 얼마나 평화로워. 먹을 것이 너무 많아가지고 풍성해가지고 쌀이 쌓여가지고 지금 주체를 못하는 거예요. 처리를 못하는 거예요. 북한에 좀 주려고 그랬는데 북한은 굶어 죽는 사람이 있는데도 안 받겠다. 그냥 주겠다. 안 받겠다. 얼마나 악합니까? 안 받겠다. 쌓여있어요. 그래서 이걸 묵은 쌀은 막 싸게 그냥 손해를 보면서 비싸게 사가지고 손해를 보면서 그냥 다시 되파는 거예요. 전 국민. 그런 거 어디로 가냐? 떡집으로 많이 가더라고요. 떡집에서 그 싼 쌀이니까. 그래가지고 햅쌀하고 섞어가지고 떡 하는 거예요. 그럼 잘 먹어요. 뭐 설탕도 넣고 거기다 가미를 하니까 잘 먹어요. 글로 많이 나가요. 응? 너무 많이 쌓였는데 이제 시골에서 농사 짓는 분들은 또 이 쌀이 값이 떨어지니까 많이 쌓여 있으니까 값이 올라갈 수가 없어요. 쌀이 모자라야지 값이 올라가는데 남아가지고 쌓여 있으니까 이게 올라갈 수가 없고 떨어지는 거예요. 자꾸만. 가면 갈수록 쌀의 소비량은 줄어드는 거예요. 얼마나 풍성합니까? 이렇게 살기 좋은 세상이 됐어요. 차도 얼마나 좋은 차를 많이 만들어냅니까? 네? 참 기가 막힌 차가 많아요. 이제는 운전대를 안 잡고 그냥 앉아만 있어도 차가 알아서 목적지를 향해서 가는 거예요. 옆에 오는 차가 오면 피해주고 가다가 장애물이 나타나면 브레이크도 잘 봐가지고 정지도 하고 신호등 앞에서 서기도 하고요. 얼마나 좋은 세상이 됐는지 몰라요. 집도 마찬가지예요. 바깥에서 뭐 난방도 냉방도 다 핸드폰에 가서 하면 우리 냉난방 핸드폰에서 다 하잖아요. 예? 핸드폰에서. 예배 드리기 전에 그래서 30분 전에 딱 예약을 해놓으면 30분 전서부터 가동이 돼가 들어오면 따뜻하고. 전에는 그게 안 돼. 제가 미리 나와가지고 틀어놓고 들어갔다가 시간 돼서 나와서 그렇게 예배 드렸어요. 꺼는 것도 마찬가지. 꺼는 것도 시간 딱 되면 꺼지게 하면 될 수 있는 거예요.
이렇게 좋은 세상이 되었어요. 그러나 아무리 세상이 이렇게 좋고 우리가 살기가 좋아도 그럼에도 불구하고 세상은 마지막이 온다. 종말이 와요. 종말. 종말은 두 가지가 있어요. 개인적인 종말이 있고 우주적인 종말, 세상의 종말이 있어요. 어떤 종말이든지 우리는 다 마지막을 향해서 가는 거예요. 예수님 오시기 이전에 우리가 죽음을 맞이해서 개인적인 종말이 와도 그것은 종말이에요. 그러나 예수님 안에서 예수님 믿다가 죽은 사람은 개인적인 종말이 왔으나 그러나 나중에 예수님이 다시 오실 때, 세상의 종말이 왔을 때 예수님이 다시 오시면 그때는 모든 예수 안에서 죽은 자들이 부활의 영광을 얻기 때문에 여러분, 그것이 불행한 것이 아니고 종말이 온 것이 오히려 행복한 것이고 그것이 좋은 것임을, 기쁘고 감사한 것임을 여러분은 믿으시기 바랍니다. 예수 안에서 있는 게 그리 좋은 거예요. 예수 안에서는 어떤 경우도 절대 소망입니다. 어떤 경우도. 가난해도 소망, 병들어도 소망, 문제 많아도 소망, 어떤 경우도 예수 안에서는 소망이에요. 왜? 언젠간 죽기 때문에. 그리고 부활의 소망이 있기 때문에, 부활의 영광이 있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믿으시기 바랍니다. 항상 기뻐하라는 거예요. 예수. 왜 기뻐하라 할 수 있겠어요? 예수가 소망이고 예수 안에서 모든 것이 다 해결되기 때문에 그렇다는 거예요. 그러면 이 부활은 어떤 것인가? 부활이 구체적으로 어떤 것인가를 우리가 알아야 돼요. 여러분, 세상에는 죄가 있고 악이 많아요. 가면 갈수록 세상은 죄악이 많은 세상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먼저 주 했잖아요. 마지막이 되면, 말세가 되면 모든 사람이 고통한다는 거예요. 왜 고통합니까? 죄가 많기 때문에. 19가지의 고통하게 하는 이유가 디모데후서 3장에서 말씀하고 있잖아요. 사랑이 식어지고 사람이 교만하고 배반하고 돈을 사랑하고 쾌락을 사랑하고 이렇게 19가지의 죄로 인하여서 세상이 고통하는 세상이 되는 거예요. 점점 세상은 살기 좋아지는 것 같으나 그러나 분명한 것은 점점 고통하는 세상으로 세상은 바꿔져 나간다. 이걸 아셔야 돼요. 믿으시기 바랍니다. 이걸 모르면 안 돼요. 그러므로 거기에 대한 해답은 무엇인가? 예수가 거기에 대한 해답이 되는 것을 여러분 믿으시기 바랍니다. 할렐루야. 예수가 해답이에요. 예수가. 예수 외에는 해답이 없어요. 예수가 소망입니다. 특별히 자녀들 예수 안에서 성장하는 자녀로 키우는 것이 가장 자녀를 잘 키우는 것이고 자녀가 잘 되는 것이에요. 할렐루야. 예수가 해답이기 때문에 예수 안에서 모든 해답이 있어요. 경제, 건강, 교육 모든 것에 예수는 해결자이시기 때문에.
이 부활의 몸은 어떤 것인가? 다시는 세상에 죄가 없어요. 악이 없어요. 예수님이 다시 오시는 그때는 모든 세상의 악이 다 사라지고 사탄의 역사가 완전히 끊어지고 사단은 무저갱에 갇혀가지고 역사를 못해, 활동을 못해. 예수님이 무저갱에 사탄을 가둬가지고 꼼짝을 못하게. 그래서 새하늘과 새 땅이 오는 거예요. 뿐만이 아닙니다. 부활의 몸은 어떤 몸인가? 성경은 신령한 몸이라 그랬어요. 신령한 몸은 뭐예요? 죄가 없어요. 지금 우리 몸에 악이 있어요.
그래도 추워.
죄가 있어요. 그리고 병이 있어요. 약한 거예요.
너무 많이
그러나 신령한 몸은 병이 없어요.
춥잖아요.
악도 없어요. 죄도 없어요. 그리고 신령한 몸은 다시는 죽음이 없어요. 할렐루야. 부활이면 한 번 부활의 영광을 입은 그 몸은 다시는 죽음이 없어요. 영원한 생명을 누리게 되는 거예요. 할렐루야. 이것이 부활의 몸을 여러분 입는 것입니다. 할렐루야. 그러므로 여러분, 우리는 이 세상 사는 동안 어려움도 있고 아픔도 있고 문제도 있고 고통도 있으나, 그러나 그럼에도 불구하고 예수 안에서 부활의 소망 가운데 기쁨으로 살아갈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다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여러분 축복합니다. 할렐루야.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